섬 지역 주민들은 택배를 시키면 추가 배송비를 내고 있습니다. 선박 요금 등이 반영된 건데요. 다리가 연결돼 사실상 육지가 된 곳까지 추가 배송비가 적용돼 주민들의 불만을 사고 있습니다. 김안수 기자입니다.
백삼십칠 세대가 살고 있는 전남 목포의 고하도에서 낚시가게를 운영하는 임광렬 씨. 매일 도착하는 낚시용품을 택배로 받을 때마다 한숨이 나옵니다. 구 년 전 다리로 연결돼 도심에서 차량으로 오 분 거리인데도 여전히 도서지역으로 분류돼 한 건에 사, 오천 원씩 한 달이면 이십만 원이 넘는 택배비를 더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.
사천 원이나 오천 원 정도 택배비가 구천 원, 만 원으로 되기 때문에 저희는 처음에 우아해하고 택배 회사에서 그걸 도선비나 산간지역 비용을 추가로 받고 있었어요.
다리로 연결된 인근의 전남 신안 암태도 등 네 개 섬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. 재작년 천사대교가 들어서 육로로 이송이 가능한 곳들입니다.
근거리 지역에 대한 어떤 외곽 운송료죠. 외곽이 너무 거리가 멀고 실질적으로 물량은 하루에 뭐 스무 개 이렇게 오다 보니까 운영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.
이처럼 차를 타고 갈 수 있는데 특수 배송지로 분류돼 택배 비용을 더 내고 있는 섬은 전국에 칠십칠 곳, 칠십이만 명이 넘는 주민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.
요금을 기, 뭐 부과하는 기준은 명확하게 있지 않습니다. 어, 어차피 다리 제방이 연결되어 있는 곳은 배를 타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차를 가지고 들어가는 거잖아요. 특수 배송, 배송지라고 볼 수 없거든요.
비슷한 거리라도 택배 물류 대리점이 있거나 주민 항의가 있으면 추가 비용을 받지 않는 사례가 있는 등 적용 기준도 엉터리입니다. 또한 특수 배송비도 업체와 제품 종류에 따라 다섯 배 이상 차이가 나면서 섬 주민들의 불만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. MBC 뉴스 김한수입니다.